<laughs> 오늘의 십 분 말씀.
민수기 삼 장 일 절로 십삼 절입니다. 전장 일 장과 이 장을 세 문장으로 요약합니다. 첫 번째, 전쟁에 나가 싸울 수 있는 남자들의 숫자를 계수함으로 하나님의 군대를 조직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성막을 중심으로 진영의 배치와 행군 순서를 지시하심으로 하나님의 군대 조직을 세워 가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순종합니다. 그리고 민수기 전체의 구조를 지역적으로 구분하자면 크게 세 개의 지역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 장서부터 십 장까지는 시내산을 중심으로 이루어진 이야기입니다. 즉, 광야에 본격적으로 가기 이전의 준비 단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십삼 장서부터 십구 장까지 바란 광야에서 일어난 사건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십이 장서부터 삼십육 장까지 모압 평지를 배경으로 한 사건들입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살펴볼 삼 장과 사 장은 성막을 섬기는 레위인의 조직을 세워 가십니다. 삼 장과 사 장에서 두 번의 레위인의 인구 조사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인구 조사는 삼 장에서 레위인들의 전체적인 숫자를 조사합니다. 상징적인 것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사 장에서는 성막을 중심으로 실질적으로 일할 수 있는 남자들의 레위인 숫자를 조사합니다. 오늘 본문 삼 장의 초반부는 레위인 첫 번째 인구조사 직전에 레위인들의 거룩성을 강조합니다. 레위인들의 거룩을 강조하는 것은 이스라엘 전체의 거룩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하게 구별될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각자의 거룩한 삶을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거룩한 사람들이 모일 때 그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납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론의 아들들을 소개합니다. 두 번째는 제사장을 돕는 레위인의 역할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레위인은 하나님의 것임을 선포하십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일 절서부터 사 절까지 아론의 아들들을 소개합니다. 우선 아론의 아들들을 다루기 전에 레위 가족의 큰 그림을 살펴보겠습니다. 야곱의 열두 아들들 중에 한 명이 레위 자식입니다.
아론은 레위 자손 중에 한 사람입니다. 레위에게는 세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고핫, 게르손, 므라리입니다. 그들의 자손들이 성막을 중심으로 진을 칩니다. 그리고 모세는 아론의 동생인 것을 저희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와 아론은 레위의 세 아들 중에 고핫 자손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론의 자손들이 제사장이 됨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명령하여 아론을 첫 대제사장으로 세우시고 그의 아들들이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에 모세의 이름이 먼저 등장하지 않고 아론과 모세라라고 성경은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제사장에 대해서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절에 아론의 아들 네 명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입니다. 그리고 삼 절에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된 자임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지만 사 절에 네 명의 아들들 중 두 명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죽게 됩니다. 그들은 제사장으로 성소에 들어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방법대로 분향하지 않고 부정한 방법으로 분향을 하다가 향을 피게 되다가 죽게 됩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레위기 십 장에서 등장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그들 스스로가 중심이 되어 주인이 되어 말씀이 아닌 그들 스스로가 원하는 방법으로 제사를 드리다 죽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남은 나머지 두 아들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수행하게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이스라엘 전체를 대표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거룩을 강조합니다. 지금 이 시대에 그리스도인들은 거룩해야 하는 레위 지파가 됩니다. 두 번째 부분은 오 절서부터 십 절까지 제사장을 돕는 일반 레위인들을 설명합니다. 오 절에 하나님은 모세에게 명령하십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명령으로 세워져 갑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육 절에 아론 자손을 제외한 모든 레위 사람들은 아론의 자손을 중심으로 성막의 일을 돕도록 하게 하십니다. 성경은 아론 자손이 다른 레위 지파들보다, 즉 제사장들이 다른 레위 지파들보다 높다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역할이 다를 뿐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것이 진리가 되고 그것이 맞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것 앞에 인간의 생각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살펴볼 사건들을 보시게 되면 큰 반란이 일어납니다. 예를 들어 시내산 광야에서 정비를 마치고 출발하는 과정에서 모세의 누나와 아론은 모세의 리더십에 대적합니다. 그리고 파란 광야에서 레위 지파의 고라 자손들은 제사장 가문인 모세와 아론을 대적합니다. 우리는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하지만 인간의 생각이 들어갈 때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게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레위 자손들에게 칠 절과 팔 절에 회막 섬기는 일을 맡기십니다. 성막이 정착했을 때는 제사장들을 도와야 하고 이동할 때는 성막을 관리하며 이동해야 합니다. 그리고 구 절에 다시 한번 레위 지파들이 아론 자손들, 즉 제사장을 섬겨야 함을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십 절에 제사장들의 책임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것은 회막이 부정해지지 않도록 거룩하게 지키는 것입니다. 십 절입니다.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제사장들을 돕는 레위인들의 역할을 설명합니다. 대제사장은 결국 예수님의 그림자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일에 적극적으로 동참하는 레위인의 사명이 있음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마태복음 십칠 장에서 예수님이 산에서 변화된 모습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실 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말씀하시고 그의 말씀에 순종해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온전한 대제사장으로서 저와 여러분들은 레위 지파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며 말씀을 순종해야 합니다. 세 번째 부분은 십일 절서부터 십삼 절까지 레위인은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선 레위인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애굽에서 열 번째 재앙 사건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열 번째 재앙 때에 문지방에 양의 피 또는 염소의 피를 묻히지 않는 집은 첫 자녀, 첫 짐승의 죽음을 경고하셨습니다. 첫 자녀는 그 가족을 대표합니다. 그래서 레위인이 이스라엘의 대표로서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하나님의 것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정신은 십일조에서도 드러납니다. 십의 일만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지만 그 중에 십의 하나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작 십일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적 인도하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 레위인을 택한 것은 이스라엘 전체가 다 하나님의 것이 됨을 말씀하십니다. 십이 절입니다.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맏이를 대신하게 하셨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 하나님은 애굽에서 있었던 열 번째 재앙 사건을 말씀하십니다. 십삼 절입니다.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임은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열 번째 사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첫 자녀와 동물이 죽지 않았으므로 레위인을 구별하여 하나님의 것이 됨을 선언하십니다. 애굽의 열 번째 재앙 사건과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연결이 됩니다. 나무로 된 문지방에 양의 피를 묻혀야 그 가족은 죽음을 면합니다. 나무 십자가에 피 흘리신 예수님을 믿어야 영적 죽음을 면하게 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다 하나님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고, 하나님은 너희들은 내 자녀다, 거룩하다라고 강하게 여겨주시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도록 하게 하십니다. 동기를 부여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은 제사장 가문이 되는 아론 자손의 거룩성의 중요성으로 시작해서 제사장을 돕는 레위 지파 사람들, 그리고 레위인들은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하는 자들로서 하나님은 그들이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선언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피값으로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이 땅에 사명이 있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하셔야 합니다. 거룩이라는 단어는 예수님을 통해 거듭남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거듭났다라는 것은 다시 태어난 것입니다. Born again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거룩하다, 하나님께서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안에 거하며 말씀을 날마다 먹으며 순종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 거하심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 거하는 자 되길 원합니다. 아멘.